치료제가 시판 허가를 받은 지 1년이 지났습니다. 뒤이어 2호와 3호 역시 국내 업체가 개발을 하면서 줄기세포 치료 산업에 대한 기대감도 그만큼 커지고 있습니다. 난치병 치료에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주목되는 줄기세포 치료제 현황, 과제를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이상미 기자입니다.
1931년생으로 80대인 주양자 전 보건복지부 장관. 이비인후과 의사로 시작해 장관과 국회의원을 역임하며 활발한 활동을 해왔지만 세월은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점차 기력이 떨어지자 지난해 12월과 올해 6월 중국을 찾아 두 번의 줄기세포 치료를 받았습니다.
두 번째 맞을 때까지는 2kg가 늘었어요. 얼굴도 모두 보면은 아주 좋아졌다 그러고 식욕도 있고 우선 체중이 느니까 막 운동하기도 좋고.
주 전 장관처럼 중국을 찾아 줄기세포 치료를 받은 환자는 지난해까지만 10,000명이 넘습니다. 국내에서는 자신의 줄기세포라 하더라도 식약청 허가 없이 줄기세포를 배양해 몸에 투여하면 불법이기 때문에 중국 등에서 해외 원정 시술을 받는 겁니다. 업계에 따르면 줄기세포 치료를 받기 위해 원정을 떠나는 우리나라 희귀 난치성 환자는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줄기세포는 근육과 뼈, 뇌, 피부 등 신체의 어떤 기관으로도 바뀔 수 있는 세포를 말합니다. 말 그대로 줄기처럼 어디로든 뻗어나갈 수 있는 세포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국내에서 시판 허가를 받은 줄기세포 치료제는 모두 3개 품목, 심근경색 치료제인 하티셀그램과 무릎 연골재생 치료제 카티스템, 크론성 누공 치료제 큐피스템이 식약청 허가를 받았습니다. 세계 줄기세포 치료제 1, 2, 3호가 모두 국내에서 개발됐습니다. 가장 먼저 허가를 받은 하티셀그램은 제조를 시작한 지난해 말부터 최근까지 약 100명의 환자에게 시술됐습니다. 파미셀이 하티셀그램으로 올 상반기 올린 매출만 30억 원에 달합니다.
아닙니다. 저희들이 주력이 이제 화장품도 있고 또 줄기세포를 보관해주는 사업 있지 않습니까? 미래 사용에 대해서 그것도 저희들이 굉장히 큰 사업 부분으로 보고 있는데 다 합친 매출이 대략 올 상반기 한 60억 이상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있는 줄기세포 치료제는 약 20종입니다. 앞서 3종의 줄기세포 치료제가 시판 허가를 받자 여러 제약사들이 경쟁적으로 임상에 나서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허가를 받을 가능성이 높은 제품은 파미셀의 급성 뇌경색 치료제 세레셀그램 스트로크와 만성 척수 손상 치료제 세레셀그램 스파인, RNL바이오의 퇴행성 관절염 치료제 조인트스템 등입니다.
줄기세포 치료제의 가장 큰 성과는 희귀 난치성 질환을 치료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줬다는 데 있습니다. 4개 정부 부처가 지난 2008년 390억 원을 투자했고 꾸준히 투자 규모를 늘려 올해는 1,000억 원을 투자할 방침입니다. 지난해 미국과 중국이 줄기세포 분야에 각각 5,200억 원과 3,800억 원을 투자한 것과 비교하면 적은 금액이지만 약 1,300억 원 투자한 일본과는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적으로 어떤 분야에 어느 정도 투자할지 각계 의견을 모아 중장기 로드맵도 만들 방침입니다. 기초연구를 먼저 육성해야 한다는 입장과 치료제 개발을 위해 산업화 연구를 우선해야 한다는 입장이 부딪히고 있는 만큼 우선순위를 확실히 정하겠다는 겁니다.
또는 어떤 세포 분야에 또 어떤 그 질병에 관해서 어떤 식으로 이제 투자를 하고 갈 것인가에 대한 어떤 전반적인 로드맵을 지금 상세 기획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업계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심사 기준도 완화했습니다.
품질에 대한 시험의 주기 조정, 그리고 일부 불필요한 독성시험 면제, 그리고 임상시험, 그러니까 연구자 임상시험의 활용 또 측면에서 이제 저희가 좀 세포치료제 특성을 고려해서 좀 합리적으로 개선을 했습니다.
현재 전 세계 줄기세포 시장 규모는 약 30억 달러, 연평균 24%의 고속 성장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